안녕하세요, 코인제이입니다. 갑자기 얼굴이 등장하죠. 이번 영상은 제가 직장인이어가지고 하루의 대부분을 회사에서 보낸단 말이죠. 회사에서의 굉장히 행복한 모먼트를 영상으로 모아봤어요. 이게 거의 9월부터 시작해서 11월 말 가장 최신 영상까지 담았고, 이번에는 희한한 게 제가 슬럼프일 때 편집을 했거든요. 굉장히 기분 좋았다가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았다가 이 텀이 거의 3주 간격으로 오는 것 같아요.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극심한 슬럼프가 왔었는데, 근데 그러면서 보이는 것들이 또 있는 거예요. 내가 어떨 때 더 행복해하는지, 그리고 진짜 행복했던 모습을 보면서 지금의 나랑 또 어떻게 다른지, 저는 저에 대해서 발견해 가는 게 너무 좋단 말이죠. 사용 설명서가 있으면 효율적으로 잘 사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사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에 대해서 얼만큼 잘 알고 그거를 정리해 놓냐에 따라서 제가 제일 잘할 수 있는 방향으로 이끌어줄 수 있는 게 결국 나밖에 없거든요. 나를 발견해가는 과정이 되게 재밌고 느낀 점들이 되게 담겨 있어요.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네, 뭐 별거 아니라고 할 수도 있는데 별거예요. 계속 막 라면, 짜파게티 이런 거 몸에 안 좋은 거 계속 먹고 하루에 오버워치 7시간 <laughs> 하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서 바닥을 쳤다가 지루하고 뭐라도 하고 싶다 하는 에너지가 조금이라도 생겼을 때 영상 편집을 했고, 그치만 열심히 편집했으니까 굉장히 재밌을 거예요. 보시죠.
무거워.
하지만 나는 눈물을 자주 흘리진 않지.
찍고 있지롱. 네.
저도 오늘 아침에 올리고 왔어요.
헉, 멋있다. 진짜 요새 꾸준히 올리네.
카메라에 대고 말하는 분들 계시잖아요.
아, 맞아. 와.
난 절대 못해.
진짜 대단함. 근데 우리도 이제 하다 보면은 맞아.
될 수도 있죠.
영상 찍다가 상체나 이렇게 살짝씩 나와도 돼요?
어, 네. 저 상관없어요.
오케이. 네.
사람도 많이 없잖아요.
맞아요.
그게 너무 좋아.
너무 행복해요. 카메라가 진짜 제일 부러워. 물소리 너무 좋다.
어, 와, 진짜 맛있다, 진짜. 아, 이거 나도 해 먹어야지.
그쵸? 응, 해 먹어요.
라페 미리 만들고 이렇게는 그래도.
맞아. 와. 와, 실물이 안 당긴다. 저 뽀얀 털이. 진짜 너무 뜬금없지, 진짜 갑자기. 나야, 나 유튜브 찍을 건데. 지금? 어. 이렇게 나와도 돼? 이거? 어, 이거. <laughs> 너무 재밌다. 이거 왜 찍는 거야? 왜냐면 재밌으니까. 응. 미나 머리 똥 찍어도 돼?
그래.
고마워. 맛평가 한 번만 해주라.
야, 너무 맛있어.
뭔가 당근이 너무 맛있다.
그치?
맞아. 근데 진짜 맛있어.
나 재능 있나 봐.
직장인 도시락. 어, 그거 진짜 너무 수요 많아.
수요 많아. 오케이, 말이?
어, 거기 그거 하는데, 나도.
하나다.
아, 근데. 응, 응, 응.
11월이 너무 좌절스러워.
이제 진짜 연차 계산적으로 써야 된다.
진짜.
어.
버티고 크리스마스에 몰빵할까?
아, 그것도 나쁘지 않아, 근데.
감사합니다. 우리 저기 가서 햇빛에서 찍자.
그래.
미나 진짜 행복하다, 그치?
그래. 야, 냄새 미쳤다, 미쳤다.
<laughs> 고마워. 진짜 예쁘다. 야, 오늘 하늘 지금 유튜브 야, 미쳤음 지금 영상미. 왜? 어? 어? <laughs> 나 좀.
진짜 과감하게 가버렸어. 너무 과감해. 꺼내는 거 찍을까? 찍어.
<laughs>
응, 따뜻해! 야, 미쳤다, 미쳤어.
진짜 웃김.
야, 거기 개 많이 있어, 니 왼쪽에.
무서워. 야, 얘네 100% 밥 따라온다. 우와. 난 이거 겉에 이거 안 떼주는 게 너무 좋아.
나도.
이게 제일 맛있다고.
그래.
진짜 행복한데? 손님 야무지게 이불까지 덮고 계셔. 내 안부도 전해줘. 해 떴다. 영상에 다 안 담기지롱. 찍으라고 이렇게 펴주는 거야? 진짜.
어, 너무 예쁜데?
와, 진짜 파란 하늘이다. 야, 이거 그림 아니야? 아니야. 와, 오늘도 정말 좋다. 아, 눈부셔. 와,
예뻐, 저 비율.
완벽해, 완벽해.
자전거 한번 탈까?
언제?
지금. 위험할 것 같지?
대박! 야, 미나야! 대박! 나 너무 오랜만에 타. <laughs> 야, 근데 너무 재밌어.
여기 타면 안 될 것 같아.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는 괜찮아. 야, 여기는 시원해.
너무 시원해. 띠롱, 띠롱, 띠롱. 진짜 시원하다. 고구마 박스 팔고 있어.
여기 그늘 있어.
거기 앉자. 미쳤다. 이 백김치전도 팔고. 이렇게 거치대가 없어도 이렇게 세우면 되지요?
이거 좀
어때? 완벽하지?
그래.
완전 유튜브 각이지?
이미 찍고 있었네?
어.
야, 근데 자전거 타는데 그늘 속에서 자전거 타는 게 너무 힐링이야.
진짜.
개큰 힐링.
어. 와, 아니 바람이 솔솔 부는데 미쳤음. 자, 미나 먹어. 이거는 먹어서는 안 돼. 이건 내 거야. 다.
뭐?
마카다미아 맛있다.
그래, 맛있다. 캐슈넛도 맛있어. 먹어봐.
왜 떨어진 거죠? <laughs>
아니야, 하나뿐이 없어. 안 남아서요.
네.
아니네, 여기 하나 더 있네. 이거 먹어.
천장도 예쁘다, 그치?
응, 잘 해놨어.
네. 잘 보내세요. <laughs> 미나야, 하늘 봐. 와, 하늘 미쳤다, 야. 여신 내려올 것 같은데? 어?
개 시원해.
어. 여기가 제일 시원하네.
그래.
서늘하다.
조심해, 조심해.
알겠어.
나 들었어. 너무 시원해.
<laughs> 야, 너무 예쁘다. 버스 빵꾸 꼈다. 내려서.
빨리 가려다가 한참 전에 빨리 가려다가.
와, 오늘 진짜 구름 무슨 일이냐?
야? 가광이네, 가광.
와.
그러다 팔 탄다, 팔.
타도 돼? 아, 더워.
그래, 덥긴 더워.
근데 우리 타이밍 딱 좋다, 그치?
맞아.
다시 해봐. <laughs> 이거 봐요. 기억나요? 이 구도? 계절이 바뀌었음, 이제.
이것도 블루에 올라만 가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번엔 제가 진짜 3분짜리라도 해서 올리겠습니다.
응. 좋아, 좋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대표님이 갑자기 박수를 치시는 거예요. <laughs>